님들 그거 암? 알집매트 북미에도 파는 거. 한국에 애 있는 집이면 알집매트 유명한 건 다들 알지? 뒤집기, 되집기, 배밀이, 네발기기, 잡고 서기, 앉기 등등 육아할 때 매트가 필요하지 않은 순간이 없잖아. 북미에 원더키즈라는 회사가 있는데 여기서 알집매트를 판매하고 있어. 알집매트가 원더키즈의 OEM 회사래. OEM 회사면 제품이 같다는 거지. 내장재도 엄청 두툼하다고. 이거 보여? 두께가 무려 4cm나 돼. 이 정도면 머리 쿵, 무릎 쿵 해도 안심이지. 기어다녀도 무릎이 아프지 않아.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몸 으아! I'm fine, thank you. 찬바닥에서 놀지 않아도 되고 폴리우레탄 소재라 생활 방수도 오케이. 과자 부스러기도 청소기로 밀림없이 쓱쓱 싹싹. 공식 홈페이지에 가면 여러가지 육아용품을 파는데 매트 말고도 baby room, soft climbing block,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제로매트 커버도 판다고. 아무 상품이나 담고 MINSHOONG 할인 코드 대문자로 입력하면 20불 할인. 게다가 미국이랑 캐나다 내는 전역 무료 배송이라고. 이제 힘들게 중고거래 안 해도 돼. 당장 Wunderkids 검색!